강남구는 공동주택단지의 투명성 향상을 위해 전국 최초로 아파트 관리 주체와 구청 간 자료 관리를 전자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공동주택 업무관리 시스템을 오는 2월 1일부터 시행합니다.
하고 접속한 사용자의 이름이 나옵니다. 거기까지가 이제 아까
공동주택 업무관리 시스템의 주요 기능은 공동주택관리법 의무 신고사항인 입주자 대표회의 구성신고, 관리규약 개정 등의 공동주택단지와 구청 간의 문서 유통뿐만 아니라 공동주택 내부의 각종 필요 문서의 전자적 문서 유통, 긴급 문자 전송, 공동주택 업무관리 자료의 데이터베이스화 등입니다.
URL을 입력하셨는데 관리자 계정, 그 계정으로 접속하셨을 때 등록을 하고 변경을 하고 다 까먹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밀번호를 변경을 하실 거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옆에 이렇게 또 표시를 해드리고
강남구는 업무관리 시스템을 조기에 정착시키기 위해 1월 30일까지 공동주택단지 관리사무소장 및 입주자 대표회장을 대상으로 강남구청 전산교육장에서 시스템 사용 방법 등에 대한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그인을 하셔가지고 포탈에서 보실 수 있는 정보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나머지는 이제 좌측 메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 단지 관리자 계정, 그 계정으로 접속하셨을 때 등록을 하고 변경을 하고 삭제하실 수 있는 권한이 부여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번 공동주택 업무관리 시스템 도입을 계기로 문서의 생산부터 발송, 보관까지 전자문서화해 갈등 없는 품격 공동주택 주거환경이 조성되길 기대합니다.
소장님, 그리고 관리 규약상의 동대표.